연장 무조건 해야 돼. 뭐 간단한 거 하나 고장나도 이거 뭐 돈 백 나가는데 그거 보증 연장 2년에.
자꾸 패대기 쳐지네. <laughs> 선우야.
아, 뭐 카메라 <laughs> 주는지 손이 없는데 어떻게 찍어?
출발. 선우야, 출발. 우리 어디 가는 거게? 응? 충주 가요, 충주. 응? No. 많이 컸지요?
연장은 무조건 해야 돼. 뭐 간단한 거 하나 고장나도 이거 뭐 돈 백 나가는데 그거 보증 연장 2년에.
랑 운전해요. 붕.
붕. 빠방이 선우가 빠방이 운전해봐.
붕.
빠방.
<laughs> 붕.
<laughs>
지지. 지지 엄마 깎아줄게, 깎아.
선우야, 박선우. 냠냠. 아이고 맛있어. <laughs>
잘 먹어.
선우야, 왜 이렇게 심각하게 먹어?
아, 또 다 묻힌다, 옷에.
안 돼요.
여기, 여기.
완전 실하다. 나 누룽지 백숙 진짜 오랜만에 먹어.
나도 오랜만에 먹어. 손은 모자 쓰자. 자, 써야지.
모자가 싫어?
버렸어. 손은 모자 써야지. 자, 모자 쓰세요.
못 벗는다. 못 벗는다.
<laughs> 물었다.
꼬꼬맘 왜 자꾸 이렇게 뒤집어? 밖에 보려 그러는 건가? 간다, 꼬꼬맘 간다. 어? 꼬꼬맘 저기 있는데? <laughs> 꼬꼬맘 자꾸 패대기 쳐지네. <laughs> 선우야.
<laughs> 이게 뭐지? <laughs> 이게 뭐지? 응? 선우야.
아, 정신없어요. <laughs> 선우야, 아파, 아파. 아, 아파, 아파.
자, 이제
정말 가만히 안 있어요.
가만히 좀 있어라. <laughs>
<laughs>
선우야.
많으면은
중국에서 왔어요?
네.
오늘은 설중매.
꼭 이렇게 하나씩 빼면 돼.
Cheers.
말끼부부 다시 시작합니다.
<laughs> 이제 바쁘죠?
안 보인다, 연기 때문에.
조심해. 적게 잘라줘.
안 보여, 씨.
연기. 아, 뜨겁다. 근데 불멍이다. 와, 진짜 많이 쌓였네. 이거 봐.
기분이 안 좋아요? 네, 여기 있잖아요. 눈이에요, 눈. 깜놀이에요. 선우야, 느낌 이상해? 차갑지? 아.